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대형차 시리즈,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 그렇죠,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중에서도 지금 요새 거의 그랜저급으로 차가 정말 많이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소나타보다도 더 싼 DN 말고 LF 소나타도 1000 초반 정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LF 소나타, 뉴라이 정도의 차량 가격으로도 살 수 있는, 혹은 아반떼 금액으로도 살 수 있는 바로 그 차 제네시스입니다. 드디어 제네시스 DH가 얼마까지 떨어졌느냐? 1590입니다. 1500대에서 여러분들, 와, 이거는 한 번쯤 여러분들 진짜 사놓으시면 재테크, 카테크, 혹은 정말 만족하실 차, 그리고 기름값만 좀 많이 타시지 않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크게 부담 없는 330 모던 등급의 2014년 3월달에 등록된 15년 형식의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 기록부상 우측 휀다 하나 교환 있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문제 없이 정말 괜찮은 깔끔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제네시스를 한번 1,500만 원대 진짜 우주 최저 금액, 제가 봤을 땐 진짜 저도 이 차가 왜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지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이거 하나에 먼저 1,500만 원을 쓸 수 있다. 그렇죠? 일단 무광이긴 하죠. 이제 이 G80부터는 유광이 나오긴 하지만, 무광이지만 그래도 이거 마크 누가 압니까? G80인지 TH인지. 하지만 우리는 알죠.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그냥 아, DH 이게 멀리서 보는 거지, 누가 이렇게 가까이 와서 이게 무광이니까 야, 이거 DH를 타고 다니시네, 그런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 색깔을 정말 좋아해요. 뭔가 신비한 색상? 좀 약간 뭔가 이 차량, 그러니까 이 색상이 국산차, 수입차를 다 통틀어서 아마 이 컬러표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요 색상이 원래는 임페리얼 블루랑 뭐 이런 거랑 좀 이렇게 같이 각축을 벌이면서 뭐 그런 색상으로 경쟁력 있게끔 하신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제네시스가 원래 시그니처로 해서 자기네가 내세우는 컬러표들이 몇 가지가 있죠. 그 당시에 DH가 바로 이 색상 컬러표입니다. 여러분들 어디 멀리서 마트든 백화점이든 어디 가시더라도 내 차는 바로 찾을 수 있다. 왜냐? 대부분 검정색이니까. 그렇지만 내 차는 바로 조금 더 특별한 차, 조금 더 내가 남들과 다른 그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차량일수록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아시죠? 원래 은색깔 혹은 파랑색, 빨강색 이런 색상들이 오히려 조금 관리를 진짜 잘하세요. 제일 관리 못하는 색상, 검정색, 관리하기 힘든 색상이에요. 자, 일단은 앞에 이제 램프 상태나 전방 센서, 그리고 안개등과 이 범퍼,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도 정말 딱 크게 문제 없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광택이면 광택, 그리고 관리면 관리, 기스 하나 없이 너무 잘 관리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원래 제네시스가 그냥 아무나 타는 차가 아니거든요. 지금에야 이 가격대니까 누구나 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보편화되어 있는 모델로 바뀌긴 했지만, 그렇지만 이 제네시스는 아직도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탈 수 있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쯤은 조금 패밀리 세단으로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차는 바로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쪽 측면부 한번 볼게요. 측면부에서 보시도 여기 이제 보면 크게 단차 없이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휀다, 본넷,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현재 60% 정도 남아 있고 휠 기스 여기 살짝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제네시스의 정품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 차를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짜자잔 짜자잔, 바로 이 베이지 컬러, 그레이 컬러죠. 정확하게 하면 그레이 컬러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 두 가지 조합입니다. 아, 제가 이걸 딱 보자마자 반했잖아요. 아, 이거 시트 색상, 와, 정말 유니크하다. 자, 일단 여기 옆에서 보시면 옆에도 이제 옵션은 제가 저기 중앙은 제가 봐드릴 텐데, 일단은 기본적인 리어 커튼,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는 딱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추가 옵션 표는 좀 괜찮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에 사제 ambient 이 무드 라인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건 솔직히 뗐으면 좋겠어요. 아, 조금 아닌 것 같아. 제 생각은 좀 아니. 그리고 이제 이 썬팅지는 아무튼 SKC인데 이거 좀 자외선 차단 기능 돼 있는 열 차단으로 해서 괜찮은 걸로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일단은 괜찮긴 한데 일단은 썬팅과 이런 부분들 좀 돈을 좀 쓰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고급차니까. 제가 일반차 소나타 아반떼였으면 뭐 그냥 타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제네시스니까 조금 더 나만의 어떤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좀 투명도나 이런 것들 좀 조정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제 가죽 도어 트림 마감이나 요것도 다 보시면 이 타공으로 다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리어 우드 좌석 전부 다 전 윈도우는 오토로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을 보면 짜자잔, 제가 봤을 땐 진짜 이분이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 관리 상태가 야, 한 6, 7년 됐나요? 그죠? 6, 7년 되는데 너무 이쁜 거 있죠? 제가 이제 한번 앉아볼게요. <laughs> 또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DH에서 파노라마가 이 정도 해가지고 딱 들어간 게 진짜 없거든요. 그리고 안에가 그레이 컬러라서 너무 안에가 밝아 보이고 컬러감도 너무 좋고 색감도 좋고 개방감도 좋고, 아, 진짜 일단 제가 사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면 이건 답이 나온 거예요. 진짜 괜찮은 차예요. 자, 그리고 뒷자리에 보면 이제 앞에 쪽에 조정할 수 있는 이 버튼들, 그리고 오디오 버튼들까지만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뒷자리는 정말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카시트 끼고 뒷자리에 이렇게 끼셨을 때 뭐 괜찮은 정도, 아주 괜찮아요. <laughs> 아주 괜찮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번 볼까요? 뒷타이어는 타이어랑 똑같이 한 60, 70% 남아있어서 올해까지는 충분히 타실 수가 있고, 18인치 정품 제네시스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G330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엠블렘, 테일 램프, 그리고 reflector, dual 머플러, 리어 디퓨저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번호판 한번 교환하셨네요. 안쪽 수납 공간은 상당히 넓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리페어 키트이랑 이제 배터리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는 빠졌네요. 전동 트렁크는 빠졌는데, 아, 너무 괜찮은데? 볼 때마다 지금 계속 보면서도 제가 보는데, 아, 이거 상당히 괜찮네요. 일단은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도 이렇게 봤을 때 조수석에서 이렇게 전동 시트 라인이 들어가 있고, 그 매트는 정품, 지금까지 뭐 바꾸시지 않은 것 같아요. 정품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실내 한번 들어서 저희 시동 한번 걸어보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오면 위쪽을 보면 이렇게 채광이 참 좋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실내 무드 등 조명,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조작 버튼, 그 다음에 블루링크가 장착되어 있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이쪽은 블랙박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안녕, 안녕. 자, 이렇게 딱 뒤로 와주시면 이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렇게 핸들 조향 연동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좀 에러라니까요. 요거가, 이게 좀 비싼 걸로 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이런 거 ambient가 살짝 없어 보이는 ambient, 요거는 빼서 좀 버리시고, 자, 아날로그 시계 공조장치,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오디오 라인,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이런 부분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시거잭 2개, USB, AUX, 그 다음에 여기가 없죠. DIS나 이런 것들이 없는데 뭐 괜찮아요. 어쨌든 열선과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히팅 핸들, 주차보조 센서, 드라이브 모드는 총 에코, 스포츠, 노멀, 에코, 스포츠, 노멀, 기본 세 가지 모드. 그 다음에 여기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이쪽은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500대 라인으로 구하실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있는 제네시스 DH 차량이고요. 여러분들 한 번쯤 이제 패밀리 세단으로 했을 때 대형 세단 마지막 끝판왕, 수입차로 넘어가시기 전 마지막 제네시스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면 요 제네시스 DH 한번 꼭 좀 한번 보시고요. 예약은 저희 위에 나타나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 차량에 관련된 자세한 주요 스펙은 밑에 하단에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링크를 걸어 놓아 드릴게요. 한번 자세히 한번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 여기 SK 오셔가지고 차 한번 쭉 보신 다음에 천천히 시운전 해보시고 저희처럼 이렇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